자, 오늘 첫 번째로 연결할 분이 상당히 반가운 분인데요. 예, 무려 13년 만에 신곡을 발표한 분입니다. 보컬 그룹 시아의, 예, 가수 겸 배우. 높은 구두를 신고 진하게 화장을 하죠. 야, 내 이 노래도 울었네. 남규리 양 전화 연결하겠습니다. 남규리 양.
안녕하세요. <laughs>
규리야, 잘 있었니?
잘 지내셨어요? 너무 오랜만입니다. <laughs> 네.
규리야. 규리야라고 해도 되지?
당연하죠.
옛날에도 규리라고 했으니까.
네, 옛날에 저희 엑스맨에서 규리아라고 항상, 네.
그러니까.
<laughs>
그래, 그 이후로 너무 오랜만이다, 규리야. 어떻게 지냈니?
네, 저는 열심히 뭐 활동하고 연기하고. <laughs> 항상 선배님, 네, 라디오 항상 듣고 운전하고 다니고 있었어요.
가끔, 진짜, 그래, 운전을 많이 하고 다니는구나.
네, 맞습니다.
<laughs> 그래, 산에 갈 때, 우리 규리 그래도 잘 활동하고 있었구나.
산에 갈 때. 네, 네. 네. <laughs>
한번 얼굴 한번 봐야 되는데, 이게 좀 스케줄이 잘 안 되나 봐요. 예.
그러니까 너무 뵙고 싶습니다.
정말이에요?
<laughs> 네, 너무, 너무 저는 항상 같이 항상 곁에 있는 것처럼 그 성대모사 모창하는 코너도 너무 좋아하고 중간중간 막 이렇게 선배님께서 막 좋은 말씀 해주시는 거, 네, 항상 귀감, 네, 받으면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었죠.
정말이에요? 네. 예, 예. 네. 예. 예, 약간 마지막에 좀 거짓말 같이 들리는데.
아, 진짜요? <laughs> 네.
저는 예전에 규리 양을 엑스맨에서도 봤고, 시아로 활동할 때 제가 금방 구두 불렀잖아요.
맞아요, 네.
높은 구두를 신고 화장을 하죠.
네, 맞아요. 네.
보고 너무 잘 불러가지고 내가 아직도 그 노래가 기억에 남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, 진짜 저 진짜 일부러 막 구두 신고 다녀요, 진짜.
<laughs>
예.
에? <laughs>
아주 안 맞네요. 좀 갭이 있어서 그래요. 좀 우리가 자주 봤으면 안 그럴 텐데, 예, 구두 이후로 제가 처음 봐가지고, 예, 예.
아, 네. 네, 네. <laughs> 네.
아, 잘 지냈구나. 그러면, 네, 13년 동안 그러면은 좀 심심했을 텐데, 연기도 하셨지만, 노래 부르고 싶지 않으셨어요?
아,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네. 노래는 항상 부르고 싶었는데, 사실 제가 저한테 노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지지 않았어가지고, 아, 뭔가 이제 혼자서 노래를 이렇게 주섬주섬 만들다 보니까, <laughs> 어떻게 또 13년 만에 또 팬분들을 위해서 음악을 만들어서 들려드릴 수 있는 네, 이런 기회가 또 찾아오더라고요.
네. 네. 아. 그러니까요. 예, 참 얼마나 개인적인 여러 가지 사정으로 노래를 못했겠지만 그런 것들이 잘 정리가 돼서 또 우리 규리 양의 또 그 멋진 보컬을 좀 기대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제라도 나오게 된 게 너무 저도 기뻐요.
네. 네네. 네네.
왜냐면 예전부터 참 알았던 동생들인데 갑자기 안 나타나다가 갑자기 어디 가서 뭐하지 하는데 이렇게 가지고 나오면은 이걸로 또 왕성히 활동하면 좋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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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너무 반갑죠. <laughs> 네.
그래요. 아유, 진짜 꼭 한번 얼굴 보고 싶네요.
아, 네, 꼭 한번 뵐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.
예. 그래요.
네. <laughs>
저는 그때보다 더 좀 잘생겨졌어요. 살이 도 빠지고.
아, 네, 그거 알고 있었어요.
진짜요? 관심 있었군요.
네, <laughs> 네, 관심 있었습니다.
예, 그럼 우리 마팔해요, 그러면.
<laughs> 제가 먼저 마팔하고 DM을 보내겠습니다, 선생님.
그래요, 그래요. 그래요, 이제 합시다.
네. 네.
예.
<laughs>
아니, 근데 요새 뭐 손목 터널 증후군이 왔다고, 그 뭐예요? 뭔 얘기예요?
네. 제가 사실 기타를 한 1년 정도 치고 있었는데, 네.
멋있다, 규리.
<laughs> 그 기타를 치면서 이제 노래를 만들었어요.
응? 맞아, 맞아. 오.
네, 조카가 이제 태어나서 조카한테 노래를 불러주다가, 이제 기타 노래를 만들어보자 해서 만들었는데, 근데 갑자기 게임광 규리라는 유튜브 채널을 잠깐 하게 된 거예요.
네. 네. 네.
근데 그걸 하다 보니까 이제 게임에 집중, 또 제가 하나에 집중하는 편이라, 또 그거 하다 보니까 손목이 나간 거예요.
네. 손목이 나갔어요.
네, 그래서 도저히 기타를 못 치는 상황이 와서, 네, 일단 쉬고, 일단 노래를 먼저 계속 쭉 하는 걸로.
아이고, 어떡하냐?
<laughs> 네, 그렇게 좀 정리했습니다. <laughs> 네.
그래요. 저기, 우리 규리 양은 노래 잘하는 거 알지만 이번에 나온 신곡이 노래가 뭐죠?
네, 헤일로라고 후광이라는 뜻의, 네, 헤일로.
예.
이렇게 서로의 후광, 서로한테 후광이 되어주자, 후광을 비춰주자.
남녀간에?
아니요, 뭐 팬들이 될 수도 있고, 뭐 남녀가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친구나 많은 분들이 될 수도 있고, 네.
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타로 만들다가 손목이 나가는 바람에 먼저 노래를 하고, 네, 그렇게, 그죠?
<laughs> 네, 네, 기타는 좀 오래 걸리는 좀 악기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두고 차근차근 해야겠다.
예. 예.
네, 그렇게 생각했죠. 네. <laughs> 네.
그러면은 저 오랜만에 우리 남규리 양의 목소리로 저희가 헤일로를 준비를 해놨는데 그래도 라이브로 조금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아, 네. 네.
뭐, 예, 한 소절만, 예.
네, 네. 제가 한 소절만.
에코 좀 많이 넣어주시고, 예.
네.
예, so.
네.
네.
I got you on my mind, 립가에 맴돌아 여전한 온기로 날 감싸 시계를 돌려봐 멀어져 가지마 내겐 너뿐이야. 이런 서로에게 헤일로가 되어주자는.
예, 예. 예, 뭐 전화 상태가 좀 안 좋아서, 예, 저희가 바로 이제 선곡을 할 건데, 제가 그 구두란 노래 좋아하거든요.
네. 네. 네.
한번 불러주시면 안 돼요?
네.
높은 구두를 신고.
와우. <laughs> 네.
높은 그, 너 시작. 높은.
높은 구두를 신고 진하게 화장을 하죠. 한눈에 나를 알아보라고 날 보고 네가 흔들리라고. 네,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불렀.
오, 구두. 아, 예. 대한구두협회에서 곧 이제 광고 같은 거 줄 거예요.
구두 광고요?
아, 예, 구두 광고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좋아, 나 이거. 높은 구두를 신고 화장을 하죠.
와우.
아, 너무 좋아. 예. 자, 우리, 규리 양의, 예, 신곡, 예, 헤일로 들으면서, 아, 이 시간도 마쳐야 될 것 같고요.
네.
예, 앞으로 좀 왕성한 활동을 통해서 자주 좀 뵀으면 해요.
네네. <laughs> 네.
네, 감사합니다, 선배님.
예, 그래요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그래요. 우리 규리 양도 올해 한 해 규리의 해가 되도록 꼭 바랄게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그리고 한국 구두협회에서 연락 좀 주시기 바라고요.
<laughs> 네.
규리 양, 이게 좀 연예인한테는 좀 어떤 질문일지 모르겠지만 질문이 오늘 삼겹살 데이예요.
네. 네. 어?
3월 3일.
아, 3월 3일?
예, 예. 그러니까 33에서 삼겹살 데이인데 삼겹살 좋아하시죠?
아, 네. 네네. 저, 네, 늘 항상 먹는 고기죠. 네.
예, 예.
<laughs> 너무 좋아합니다.
삼겹살이 문제가 아니라 남규리 씨, 이건 이제 좀 여성 배우한테 미안한데 배 한번 잡아보세요.
네. 배요?
예. 지금 배 한번 잡아보세요.
아, 네. 네, 배 잡았습니다. 네.
몇 개로 잡혀요?
아, 배가요?
예.
<laughs> 배가 그냥
솔직히, 아니, 안 잡힌다고 얘기도 되고, 이제 뭐 두 개 비면 두 개 이렇게.
네, 안, 네, 배가 안 잡힙니다.
예. 안 잡혀.
방, <laughs>
알겠습니다. 자, 인기 연예인 남규리 양은 예, 배가 안 접히는 것으로.
네. 아, 근데 배가 방금 화장실을 다녀와가지고.
예, 예.
네. <laughs>
깨끗하게 비운 상태라 배가 접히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알겠습니다.
네.
이게 공식 설문조사예요. 예. 자, 예.
아, 네.
영겹. 자, 오늘 전화 감사드리고요.
네.
조만간에 꼭 빨리 봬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자, 남규리의 노래 들어보죠. 그러면 이제 헤일로. 자, 이번에는 두 번째 분 665.